안녕하십니까. 1월 13일 한국TV 뉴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한국영화 아카데미 출품작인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북미 방송영화 비평가협회에서 주관하는 비중 있는 비평 부문 시상식 Critics' Choice Awards에서 감독상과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습니다. 2020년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10일 LA 한인타운을 찾았습니다. 바이든 전 부통령과 함께 자리한 에릭 가세티 LA 시장은 바이든 후보에 대한 공식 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9일 LA 다운타운에서 개최된 2020 이민 정상회의에서 LA에 늘어나는 이민자들의 발전을 위해서는 통합된 이민자 커뮤니티가 구축돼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독립계약자의 조건을 강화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일명 우버 리프트법이 시행되면서 법적 소송 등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LA 법원이 트럭을 소유하고 있는 독립계약자들에게 AB5 법을 적용해 정직원으로 분류해서는 안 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민주평화당에서 떨어져 나온 대안신당이 중앙당 창당대회를 열고 공식 출범을 선언했습니다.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이 4.15 총선 출마 결심을 굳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방송계의 전설 아나운서 임택근이 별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사회 이슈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한국TV 뉴스입니다. 2020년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10일 LA 한인타운을 찾았습니다. 안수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민주당의 유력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10일 한인타운 인근에 위치한 LA시 소방대원 노조본부를 방문했습니다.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이 자리에서 그동안 소방대원의 긴급구조로 많은 도움을 받아온 것에 대해 소방대원 노조에 감사함을 표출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캘리포니아주에서의 산불 발생 빈도가 높아지는 가운데 바이든 후보는 대선 공약으로 혁신적인 기후변화 정책 입안에 주력할 것이라며 에릭 가세티 LA 시장에게 자신이 대통령에 당선되면 기후변화 이슈에 있어 가세티 시장의 조력을 당부했습니다. 또 바이든 전 부통령은 대선 공약으로 LA에서 가장 큰 사회 문제로 대두된 노숙자 문제 해결 등 소외된 주민들을 보듬는 정책 실현을 위해 앞장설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Eric and I share a vision for America that in fact, everyone, regardless of their race, regardless of their background, their zip code, every single solitary American needs to be treated with dignity and have an opportunity.
이 자리에 에릭 가세티 LA 시장도 함께 바이든 전 부통령에 대한 공식 지지 입장을 밝히고 바이든 전 부통령에게 힘을 실어줬습니다. 가세티 시장은 그 어느 대선 후보도 바이든 전 부통령처럼 LA시의 발전을 위해 발벗고 나서주지 않았다며 바이든 후보만이 시민을 위해 존재하는 소방대원 같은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신뢰감을 표했습니다.
This country is on fire right now, and we need our call answered. We need somebody who, just like these firefighters, knows what to do, how to do it, and who will help unite this country and restore America's place in the world. There is nobody running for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who has done more for my city than Joe Biden.
9일과 10일 이틀 일정으로 남가주를 방문한 바이든 후보는 로버트 가르시아 롱비치 시장의 공식 지지도 받았으며 행콕팍과 얼바인에서 기금 모금 행사에 참석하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해냈습니다. 한편 민주당의 경선에서 경쟁자인 피트 부티지지 후보 또한 남가주를 방문해 선거 유세를 벌였습니다. 한국TV 안수빈입니다.
지난 9일 LA 다운타운에서 개최된 2020 이민 정상회의에서 LA에 늘어나는 이민자들의 발전을 위해서는 통합된 이민자 커뮤니티가 구축돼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이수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주의 각계 전문가들이 참석한 2020 이민 정상회의가 9일 LA 다운타운 LA 성모마리아 대성당에서 개최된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민자들의 정치적, 사회적 신장을 위해서는 각 소수 커뮤니티끼리의 통합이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가주의 대표적인 비영리 자선단체 캘리포니아 커뮤니티 재단과 USC 센터의 이민통합 연구기관인 CSII가 주최한 이날 회의에서 전문가들은 LA 일원의 이민자의 수는 날로 늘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LA 일원의 1,000만 인구 중 이민자의 수가 36%를 차지하고 50%의 노동자가 이민자로 집계되는 등 이민자들이 높은 인구수를 자랑하지만 이들의 커뮤니티가 통합되지 않아 이민자들의 힘이 뿔뿔이 분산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민자들의 사회적, 정치적 신장을 위해서는 투표권 행사뿐만 아니라 커뮤니티의 통합과 활발한 주류 사회와의 교류가 필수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또 이민자들이 겪는 문제점과 이들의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센서스 조사 참여가, 저소득층과 블루칼라가 지배적인 이민자들의 경제적 성장을 위해서는 전략적인 교육과 빈곤 문제 해결이 절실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민 중에서 immigrant가 33%라는 거를 배웠는데 어떻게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좀 더 mainstream에 participate해서 이런 것도 배우고 이런 이벤트도 오고 그리고 다른 그룹과 손을 잡아서 immigrant power도 더 모으고 해서.
이날 한인사회 단체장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한 이유케어 클리닉의 에린박 소장은 한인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주류를 비롯한 타 이민자 커뮤니티와 다방면의 교류가 절실하지만 한인의 특성상 타 커뮤니티를 배척하는 성향이 교류를 저해하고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한국TV 이수연입니다.
한국영화 아카데미 출품작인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북미 방송영화비평가협회에서 주관하는 비중 있는 비평부문 시상식 크리틱스 초이스 어워즈에서 감독상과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습니다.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은 어제 산타모니카 바커행어에서 열린 제25회 크리틱스 초이스 어워즈 시상식에서 1917의 샘 멘데스 감독과 함께 최우수 감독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감독상 후보에 오른 마틴 스콜세이지, 쿠엔틴 타란티노 등 세계적 명장들을 제치고 이뤄낸 쾌거로 평가됩니다. 기생충은 지난 5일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지만 후보에 올랐던 감독, 각본상은 수상하지 못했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봉 감독은 수상 소감에서 전혀 예상을 못해 멘트를 준비하지 못했다. 오늘은 비건 버거를 맛있게 먹으면서 시상식을 즐기고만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면서 기생충을 보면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벌어지듯이 그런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독립계약자의 조건을 강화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일명 우버 리프트법이 시행되면서 법적 소송 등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LA 법원이 트럭을 소유하고 있는 독립계약자들에게 AB5 법을 적용해 정직원으로 분류해서는 안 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LA 카운티 수피리어 코트는 LA시 검찰이 trucking 회사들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과 관련해 지난 8일 이 같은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 판결을 내린 판사는 AB5 적용에 제동을 건 이유로 트럭을 소유한 기사들은 AB5의 적용을 받아 정직원으로 분류되는 것은 부당하고 주 경계를 넘나드는 화물 운송업의 경우 운임과 노선, 서비스에 주정부가 규제해서는 안 된다는 연방법에 저촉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자체적으로 소유한 트럭을 모는 트럭 기사들에게 해당됩니다. 오늘의 지역 단신 전해드립니다. 항공우주국 나사의 달 화성 탐사 계획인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임무를 부여받게 될 새 우주비행사 11명에 한인 의사 출신 자니 김 씨가 포함됐습니다. 자니 김 씨는 UC 샌디에고와 하버드 의과대학을 졸업한 뒤 매사추세츠주 하버드대 제휴병원과 보스턴에서 종합병원 의사로 일하다 네이비실에 입대를 해서 Combat V, Silver Bronze 메달을 받은 경력이 있습니다. 2017년 나사에 들어온 그는 약 2년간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위한 훈련을 마쳤으며 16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이번 우주비행사에 선발됐습니다. 세계 최대의 차량 호출 서비스 업체인 우버가 콜롬비아에서 결국 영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우버는 다음 달 1일을 기해 콜롬비아 영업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영업 중단 결정은 지난달 콜롬비아 시장 규제 당국이 우버가 불공정 경쟁을 통해 이득을 취하고 있다며 영업 중단을 명령한 데 따른 것입니다.
한인 골퍼인 미셸 위가 올 여름 엄마가 됩니다. 미셸 위는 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분홍색 아기 옷을 들고 있는 모습을 올리며 올 여름 출산 소식을 알렸습니다. 미셸 위는 NBA의 전설 제리 웨스트의 아들인 조니 웨스트와 지난해 8월 결혼했습니다. 무섭게 성장하는 동영상 공유 앱 틱톡의 위협을 받는 중국 텐센트 그룹이 틱톡에 맞서 위챗의 동영상 기능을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영국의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 왕자비가 8일 영국 왕실의 고위 구성원 역할에서 물러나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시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리 왕자 부부는 여왕과 윌리엄 왕세손 등 왕실 식구들과 이번 발표에 앞서 논의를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리 왕자 부부는 앞서 사생활을 파헤치는 언론의 과도한 관심에 불편한 감정을 나타냈었습니다. 헐리우드 스타를 비롯한 유명인들이 사상 최악의 산불로 고통을 받고 있는 호주 주민들을 돕기 위해 거액의 기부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톱스타인 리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호주 산불 구호 활동을 돕기 위해 자신이 후원하는 환경재단 얼스 얼라이언스를 통해 300만 달러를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헐리우드의 여배우 니콜 키드만과 배우자인 가수 키스 어번은 50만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다음은 전국 각 지역 단신입니다. 뉴욕 주의회에 이어서 뉴욕 시의회도 한인 입양아들에게 시민권을 자동으로 부여하는 연방의회의 입양인 시민권 법안 통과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의합니다. 피터 구 뉴욕시의원과 김민선 미주 한인 이민사 박물관장은 연방의회에 상정된 입양인 시민권 자동부여 법안의 통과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간당 7달러 25센트의 최저임금을 2배가 넘는 15달러로 인상하는 법안이 버지니아 주의회에서 추진됩니다. 다른 많은 주에서 이미 최저임금 인상이 추진되고 있지만 버지니아에서는 계속 미뤄왔습니다. 직접적인 부담이 되는 스몰 비즈니스 사업자들의 반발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팔로알토 시의회가 미성년자 전자담배 흡연 시 벌금 부과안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연방의회는 담배 구입 연령을 21세로 상향 조정했으며 전자담배에 과일향이나 달콤한 향료를 첨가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워싱턴주 주립공원을 무료로 입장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워싱턴주 공화당 상원 지도부는 주민들이 주립공원을 자유롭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입장권을 없애는 법안을 이번 주의회 정기회의에 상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혜원 앵커가 한국 뉴스 전해드립니다.
한국 내 이슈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안신당이 중앙당 창당대회를 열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대안신당은 3지대 통합을 목표로 활동을 벌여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대안신당은 민주평화당에서 분리된 정당으로 소속 현역 의원 8명, 원내 5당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당 대표에는 최경환 의원이 추대됐습니다. 최 의원은 광주 북구을 지역구 초선 의원입니다. 최 의원은 이 순간부터 대안신당은 제3세력 통합에 나서겠다며 3지대 통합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대안신당 당헌에는 최고위원회 구성원과 당 소속 국회의원을 합당 권한을 행사하는 수임기관으로 지정하는 특례 조항을 뒀습니다. 3지대 통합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당내 통합추진위원회도 설치했습니다. 통추위는 유성엽 의원이 위원장을 맡고 최 대표와 박지원, 장병완, 천정배 의원이 위원으로 참여합니다. 최 대표는 유 위원장을 중심으로 통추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과 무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의원들과 대화가 어느 정도 성숙되면 원탁회의도 이뤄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최근 정계 복귀를 선언한 안철수 전 의원과의 통합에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 대표는 안 전 대표의 정치적 지향 그리고 지난 정치 과정에서 보여줬던 정치적인 능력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이 4.15 총선 출마 결심을 굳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권 핵심 관계자는 현지 시간으로 12일 한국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고 대변인이 총선에 나가겠다는 결심을 세운 것 같다며 다만 지역구는 전혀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고 대변인은 총선 지역구 출마 공직 후보자 사퇴 시한인 오는 16일 청와대 대변인직을 내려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양 정상은 최근 한반도 상황이 엄중하다는 데 인식을 공유하고 북미 간 비핵화 협상의 조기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대화 모멘텀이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는 데 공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16일 전에 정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고 대변인이 14일 열리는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서 보조 진행을 맡아 문 대통령의 직접 진행을 돕기로 한 만큼 인사 발표 시기는 그 이후인 15일께가 유력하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북미 대화의 교착 속에서 남북관계의 후퇴까지 염려되는 지금.
후임은 당분간 한정우 부대변인이 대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청와대는 아울러 이번에 신설한 디지털 혁신 비서관 등 일부 인선을 함께 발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권에서는 고 대변인이 경기 일산 지역구에 출마할 것이라는 관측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일산에서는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 등이 불출마를 선언했으며 여당 입장에서는 지역구 사수를 위한 새로운 인물의 투입이 절실한 지역으로 꼽힙니다.
환영과 배려, 평화와 소망이라는 큰 주제를 구현했습니다.
실제로 두 지역구에서는 고 대변인에 대한 여론조사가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사 결과 경찰 출신이거나 특감 반원이 아닌 행정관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불출마하는 서울 광진 을에 도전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옵니다. 이와 함께 서울 서초 지역이나 경기 의정부 등에서의 출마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은 최근 한반도 상황이 엄중하다는 데 인식을 공유하고 북미 간 비핵화 협상의 조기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대화 모멘텀이 계속 유지되어야.
다만 민주당에서는 아직 영입 인재들의 지역구 및 비례대표 배치도 확정되지 않은 만큼 고 대변인의 출마지를 벌써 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방송계의 전설 임택근 아나운서가 현지 시간으로 11일 별세했습니다. 향년 89세입니다. 임택근은 라디오조차 귀했던 방송 격동기, 목소리 하나로 대중과 기쁨과 슬픔을 함께한 1세대 아나운서로 연예인 부럽지 않은 라디오 흑백TV 시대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고인은 서울 종로 출생으로 연희대학교 1학년생이었던 1951년 중앙방송국 아나운서로 입사했습니다. 그는 당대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유명세를 탔고 이후 올림픽 중계방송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후 1964년 MBC로 이직해 활발하게 활동하다가 1969년에는 아침 프로그램인 임택근 모닝쇼를 진행했습니다. 국내에서는 TV 프로그램 명칭에 MC 이름이 들어간 첫 사례였습니다. 한국 방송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스타 아나운서 임택근은 다소 복잡한 가족사로도 종종 언급됐습니다. 그의 아들인 가수 임재범은 2011년 KBS ETV 토크쇼 승승장구에서 아버지 임택근과 이복 동생인 탤런트 손지창에 관한 이야기를 처음 공개했습니다. 당시 그는 아버지와 왕래를 하지 않지만 이제는 찾아뵐 때가 된 것 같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임재범은 두 번째 부인, 손지창은 세 번째 부인과의 사이에서 얻은 혼외 자식입니다. 세 부자는 연이 끊어진 채 살다가 가족사가 공개된 후 잠시 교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 고인은 전 주한 미국 대사인 성김의 외삼촌이기도 합니다. 성김의 아버지이자 전 중앙정보부 요원인 김기환은 임택근의 자형이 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증권과 날씨 그리고 항공기 출도착 정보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한국TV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한인사회 곳곳의 뉴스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